네, 이인제 한국뉴욕주립대 석좌교수 김태현 변호사 모시고 계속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자, 김 변호사, 이 뭐 계속 화제가 되고 있어요.
예.
그 신체 특징에 대해서.
예.
그런데 이 지사가 직접 검증을 받겠다라고 했는데, 자, 검증을 받으면 둘 중에 한 사람, 있다는 사람과 없다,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 둘 중에 한 명은 정말 크게 처벌받는 겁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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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글쎄, 이거 가지고 이제 처벌받는 건 아닌데, 가장, 가장, 이게 두 가지잖아요. 방법은 아마, 뭐, 신체 이제 은밀한 부분을 검증을 받아야 되는 거죠.
네.
수사기관에서 하는 게 있고, 아니면 뭐 병원 같은 데 가서 하고서는 뭐, 이건 뭐 진단서 틀릴 건 아닌데, 어쨌든 그런 공식적으로 문서를 수사기관에 제출하는 이런 둘 중에 하나인데, 아마 이제 수사기관 직접 가는 방법 택할 거예요. 그게 아마 제일 확실하니까요.
네.
근데, 점이 없으면, 참 이런 얘기를 아침, 일요일 아침에 다 낼까 좀 민망하긴 한데, 어쨌든요.
오후입니다.
예?
네.
아, 오후군요.
네.
일요일 오후부터. 예. 그, 점이 없으면 김부선 씨가 거짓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죠? 점이 없으면. 근데 점이 없으면 김부선 씨가 거짓말하는 건데, 점이 없다고 해서 두 사람의 불륜 관계가 없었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죠?
음, 그렇죠.
그렇잖아요. 근데 다만 이제 김부선 씨가 결정적 증거야! 라고 들이대는 게 거짓말이 되면 김부선 씨의 다른 진술까지 전부 다 이제 신빙성이 없어지니까 저 이재명 지사는 완전히 유리한 고지에 서는 거고.
어.
근데 진짜 점이 떡하니 있다.
음,
그러면 김부선 씨의 말이 맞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재명 지사가 굉장히 이제 곤란해지는 거죠. 물론 뭐 그 사람의 신체, 은밀한 부분의 신체 특징을 여자가 알았다고 해서 그게 다 뭐 불륜으로 꼭 이어지는 건 아닌데, 그렇지만 정황으로 봤을 땐 굉장히 두 사람 간에 뭔가의 관계가 있었구나라고 이제 추정할 수 있는 근거가 되고, 그렇게 되면 김부선 씨가 제기하는 다른 이제 진술들의 신빙성이 높아질 거기 때문에 이게 이게 점이 있냐 없냐가 좀 중요한 분수령의 선거, 갈리, 저, 있냐 없냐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된 거는 맞는 거죠.
네. 본인이 저렇게 이제 검증까지 받겠다고 이 지사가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그까지 나오기까지 김부선 씨가 어떤 얘기를 했었는지 한번 그 맥락을 그 목소리를 통해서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유부남인 거 알고 저를 설득했을 때 불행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다, 각방 쓴다고 했을 때 이혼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 김부선 혼자 외로웠는데 수십 년간 그래 이런 남자 남자친구로 사귀다가 결혼도 할 수 있겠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이 들어서 인생 겪고 좋은 친구가 될 수 있고 좋은 연인이 될 수 있고 좋은 부부의 연을 맺을 수도 있잖아요. 전 그런 희망을 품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너 마약증이지, 너 마약전과 많지, 그 외에는 차마 입으로 옮길 수 저는 연인밖에 알 수 없는 가족의 비밀, 신체의 비밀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 직접 통화.
예.
이 교수님 뭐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저 이제 이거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예, 우선 확실한 것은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하고 있는 건 확실한 거 아닙니까? 방금 네. 김 변호사님 말씀대로 천 빼면 어떡할 거예요? 그리고 나는 오른쪽이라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왼쪽이더라. 코미디입니다. 요즘은 또 강용석 변호사가 등장해가지고 완전 관, 관종, 예, 관종 분위기로 가고, 전 뉴스도 좀, 좀 격조가 있어야 되는데 수사기관에서 빨리 이제 정리를 해서 둘 중 하나 분명히 거짓말을 하고 있고, 또 그 내용이 그 과정에서 명예훼손이든 공직선거법 위반이든 어느 정도 정리가 돼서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사건을 수임을 했죠. 네.
국민들 좀 식상해하고 있습니다.
그 어쨌든 경찰이 지금 수사하고 있는 대목은 지금 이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공직선거법을 위반했는지 아닌지 이 부분은 좀 가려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바로 토론회 때 유권자들의 선택을 호소하는 토론회 때 이재명 지사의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 그거를 이제 경찰이 가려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토론회에서 무슨 얘기를 이재명 지사가 했었는지 한번 지금 직접 보겠습니다.
오월 십칠일 광우병 집회가 있었고요. 광화문 낙지집에서 여배우와 식사를 하신 뒤에 국가인권위원회 주사장에 가셨죠. 가셨죠? 예, 아니오만 말씀하십시오.
집회에 두 사람을 만난 일은 있는데
아니, 예, 아니오만 말씀해 주십시오.
아닙니다.
국가인권위원회 주사장에 안 갔습니까?
아니, 아닙니다.
예, 됐습니다. 구 개월에서 이 년 사이에 옥수동에 몇 번 갔습니까?
그분이 집회에서 제가 몇 차례 만났고, 어, 그 다음에 양육비 상담 얘기를 해서 제가 시간이 없어서
아니, 옥수동에 가셨습니까? 안 가셨습니까? 갔느냐 안 갔느냐만 말씀하란 말입니다. 시간이 없으니까요.
여기는 경찰서가 아닙니다. 토론장이고 토론은 규칙에 의해서 하는 거예요.
규칙이.
이 교수님, 저게 쟁점이 좀 단순한 것 같고 복잡한 것 같기도 하고 좀 헷갈립니다.
쉽게 말하면 월미도에 갔느냐 옥수동에 갔느냐는 부인하고 있어요.
네.
네.
음란 사실이 있다고 그러거든요.
네, 네.
근데 많은 국민들은 왜 공직선거법일까?
네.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바로 그게 사실은 중죄예요.
어.
중죄고 사실은 정치활동 오랫동안 못하기 때문에 이재명 지사는 명예훼손보다는 공직선거법을 훨씬 두려워하는 거죠. 음.
허위사실 유포에 걸리면 선거가 무효가 될 수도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또 오 년간, 십 년간 할 수가 없어요, 정치활동을.
네.
그래서 이 문제는 그 김영환 의원이 질의했던 사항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를 경찰이나 검찰에서 해결해줘야 되는 거죠.
네. 음, 네.
이런 거, 그러니까 허위사실, 그러니까 선거법 여러 가지 규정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배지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가장 이제 위험한 게 돈이랑 이제 허위사실 딱 두 개거든요.
네.
근데 이제 허위사실 유포에 해당된다 하더라도 배지가 떨어질 건지 아닐지가 경계선을 이제 좀 있어야 됩니다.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제가 선거방송을 이렇게 나갔는데 제가 뉴욕대 교수가 아니잖아요. 제가 뉴욕대에서 아이들 가르칠 때 이렇게 얘기하면 허위사실 유포죠, 완전히. 그러니까 배지 떨어지는 거 이 정도 되면.
어, 네.
근데 이제 저 사안은 물어본 거에 대해 대답은 이제 거짓말로 한 거거든요.
대답.
예.
음.
너 국가인권위 갔어? 근데 아니 뭐 어, 아니 그게 아니고 이렇게 거짓말한 거죠. 대답을 이제 안 한 거죠. 잘못 반대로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답을 그렇게 모호하게 하는 과정에서
그렇죠. 예, 예, 예.
명쾌하게 대답을 안
진실이 어떤 건지
예. 그러니까
했죠.
모르죠.
이제 굳이 표현하면 적극적인 유포가 아니라 소극적인 이제 허위사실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허위사실을 밝혀진다 하더라도 과연 재판부가 이걸 가지고 소담말로 당선 무효형까지 갈지 안 갈지 그건 사실 조금 다툼의 여지는 있어요. 그게 이제 저는 그게 오히려 더 중요하다고 봐요.
아,
재판부 이걸 가지고 아, 이 정도 사안을 가지고 지사직을 내리게 할 것인가 아니면은 이걸 지사직을 유지하게 할 것인가 그 판단이요.
네.
그게 사실 저는 좀 관심이에요.
네.
여태까지 법원에서는 공직선거법 관련해가지고는 정찰제 판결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은 마치 양형 기준에 있는 것처럼 뭐, 그러니까 일본말로 유토리가 없어요.
정찰제 판결. 네. 아,
음.
네, 유토리, 예, 융통성이 없는 거죠.
융통성이 없다. 네.
그래서 이 문제는 이 지사로서는 굉장히 좀 중요한 사안에 지금 걸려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저 신체 검증까지 또 받아들이기까지 했군요.
네.
자, 이렇게 논란이 이렇게 커지고
이런 거예요.
네.
있는데 이 관사 문제까지 또 좀 겹친 것 같습니다. 이도희 의원.
네.
이 팔십팔억 원이나 들여서 관사를 지어야 된다고 했을 때는 뭔가 필요가 있어서 그랬을 것 같은데 팔십구억이라고 하는데요.
네.
자, 뭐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지도 좀 헷갈립니다. 지금 이 시점에 관사가 필요한 건지.
아, 그래서 저도 일단 팔십구억이라는 숫자를 보고, 아, 이건 너무 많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이제 경기도에는 그 현재 이제 수원에 그 도청이 있고, 거기에 그 공간이 원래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남경필 전 지사가 그걸 이제 국민에게, 저 도민에게 개방을 하고 본인은 이제 그 아파트를 얻어 살았죠.
네.
근데 지금 이제 그 이재명 지사는 이제 분당에 사는데 수원까지 출퇴근하는데 이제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고 걸린다. 그리고 또 이제 마침 도청이 광교로 이사를 하니까 광교에다가 이제 아까 말씀하신 팔십구억 원을 들여서 이제 새로운 공간을 짓겠다. 이게 이제 지금까지 나온 그 얘기인데, 아, 지금 그 열일곱 개 그 자치, 그, 저, 시도, 그
네.
네.
자치, 그 광역 자치단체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 가운데 그 다 공간이 있는 건 아니에요.
네.
그 열한 군데가 있으니까 공간이 없이
음.
어,
그냥 아파트 얻어 사시는 분들도 뭐 굉장히 많습니다.
어, 네.
그래서 굳이 그 수원에 또 공간도 이미 있는데 새로운 공간을 지을 필요가 있느냐 이런 그 비판들이 많이 나오는 건데 모르겠습니다. 그 이 지사는 뭐 원래 무슨 본인이 얘기한 대로 뭐 흙수저로 살았기 때문에 무슨 화려한 공간을 원하는 건 아닐 거고 아마 그렇다면 좀 더 적극적인 소통, 뭐 적극적인 정치를 위해서 이렇게 하려는 건지도 모르겠지만 지금 예전에 이제 관사 개념은 서울에 근무하, 서울에서 사는 사람이 지방 발령을 받으면 뭐 예를 들어서 경북도지사나 뭐 전남지사 발령을 받으면 거기 집이 없으니까 국가에서 집을 마련해 준 건데 지금은 그 저 자치단체 지방자치제가 실시된 이유는 다 현재 거주하는 분들이 그 도백이 되고 시장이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사실상 그 기존에 말하던 관사의 필요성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그리고 관사라는 게 보면은 이제 그 경기 지금 도에 있는 현재 관사도 회의실이 있고 무슨 뭐 여러 가지 그 집무시설들이 있는데 그 도지사가 그렇게 막 이십사 시간 비상으로 대기해야 될 만큼 급한 일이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심지어 어떤 행정학자분들 얘기는 지금 그 시도의 그 역할은 굉장히 과장돼 있다. 사실 중앙행정부하고 기초단체만 있어도 사실은 행정에는 문제가 없다는 그 얘기도 할 정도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한번 그 경기도하고 이 지사가 한번 다시 생각했으면 좋겠고, 그거를 팔십구억 원을 들여서 그렇게 큰 공간을 지을 필요가 있는지, 아니면 뭐 그 어떤 아파트 같은 걸 어디서 사면 되지 않을지, 또는 현재 있는 그 공간을 다시 한번 잘 활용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방법들을 한번 재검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 교수님.
네.
그런데 이재명 지사에게 좀 우호적인 여론이 있는 대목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병원 수술실에 씨씨티비를 설치해서 이 환자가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해야겠다.
네.
이렇게 하면서 이 도립 안성병원의 씨씨티비 설치를 강행을 하고 있는데 이 의사분들은 계속 반대 여론을 어, 강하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네. 네.
하지만 어, 많은 다수의 이 사람들은 어, 그래도 우리 좀 인권이 보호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좀 옹호하는 듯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이 문제는 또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 수술실 녹화를 한다는 이런 거는 영화 의학다라는 건 많이 나오죠.
네, 네.
실제로 외국에서도 그렇게 하는 데는 거의 없습니다. 다만 이번에 이제 하게 된 원인이 뭐냐면 대리수술이라든가 또는 의료 과실 문제를 해결한다 했는데 사실 일반인들이 수술 장면을 공개한다 하더라도 그것 자체를 가지고서 판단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네. 음,
어떻게 보면 수술실은 목숨을 다루는 급박한 공간이기도 하고 또 의사 개인의 매우 중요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사실 어떤 의사들은 수술하면서 음악을 듣는 분도 있고 또 해서는 안 되겠지만 욕설을 하면서 목숨을 다루기 때문에 하는 다양한 부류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일도 양단적으로 설치하는 것이 옳다 그러다 할 것이 아니라 저는 의견도 매우 첨예하고 판단하기 쉽진 않아요.
음. 네.
다만 일단 시범적으로 경기도 의료원부터 한다고 해보고 나면 어느 정도 아 이게 무엇이 문제가 있고 들어가는 입구만이라도 해서 대리 수술을 막아야 되겠다 이런 취지라면 괜찮겠지만은 수술 전체를 촬영을 하고 일 년에 삼백만 건 정도가 수술이 벌어지는데 이걸 과연 하는 게 바람직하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아, 네네. 네.